라이브로 영어를 배운다.
야, 너도 영어 할 수 있어.
그냥 기본적인 것만 압니다. 영어 잘 못해요. 진짜 잘하시는 분들이 들으면은 <laughs> 혀 오지게 꼰다 막 그럴 거예요 아마. 영어 잘 못하는데 이 라이브 방송을 하니까 이제 외국 분들이 이렇게 오시잖아요. 그러니까 나도 이제 영어를 쓰게 되니까 또 영어 공부할 수 있게 되니까 그런 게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라이브로 영어를 배운다. 한번 해보려고. <laughs> I'm fine. How are you? 근데 영어로 노래 부르는 것보다 대화하면서 영어를 하는 게 더 빨리 늘죠. 노래 가사말은 뭔가 일상적인 그런 표현보다도 시적인 표현들이 되게 많아요. 그래서 영어 공부를 하기엔 한계가 있다. 커뮤니케이션 하기 위해서는 뭔가 이렇게 대화하는 게 가장 중요하죠. 그래서 외국인 친구를 사귀는 게 가장 빠르죠. 빨리 배울 수 있으니까 습득하는 방법이. 근데 이렇게 라이브 방송에서 외국인들이 많은 이런 라이브 방에서 영어를 이렇게 소통하니까, 소통이 되니까 영어 공부를 할 수가 있다. 틱톡 라이브 방송 좋다. <laughs> You look very nice again today. Oh, thank you. Thank you, Farida. Thank you so much. I love you too. Yes, we friend. We friend. 나도 영어 잘하고 싶다. 오빠 영어 잘해서 좋겠네요. 라고 보내면 영어 못한다고 하시겠죠? 근데 오빠 영어 완전 잘해요. 팬다님은 이제부터 배우면 되니까 아직 어리잖아요. 그쵸?
제가 틱톡으로 친구를 초대하면 본인의 초대 코드로 친구들이 틱톡에 가입을 하게 되면은 틱톡에서 현금화할 수 있는 cash를 줍니다. 그래서 저는 그 cash를 모아서 2만 원을 모았어요.
Nice.
그래가지고 그걸 페이코로 출금을 해가지고 커피 마시러 가는 길이에요. 여러분도 한번 cash 이벤트 한번 사용해보세요. 제 틱톡 초대 코드로 가입을 하시면은 본인도 용돈을 받고 저도 용돈을 받고 일석이조. 너와 나의 연결고리. 제 틱톡 코드로 틱톡 가입하세요. 안녕.